안녕하십니까. 진영 레일파크 부동산 대표 이원호입니다. 오늘은 함양군 서하면 봉전리 우전마을내 필지 펜션 전원주택 개발용 부지입니다. 그렇게 전원주택 단지 개발용 부지입니다. 황석산 등산로 위치에 되어 있고 자연부락 내 우전마을 자연부락 내 위치한 토지입니다. 함양군 서하면 봉전리 우전마을 내 필지고 테마 펜션 및 전원주택 단지 조성지, 마을 입구에 위치한 조용한 위치, 공기 맑고 물 좋은 동네, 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답이고 지목은 답이고 984평입니다. 매매가격 1억 5천만원짜리 레일파크 부동산입니다. 똑같이요. 통과하겠습니다. 입지분석부터 해드리겠습니다. 경남 함양군인데 함양군은 관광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여기 빨갛게 표시되어 있죠. 가야산, 황매산, 지리산. 그 다음에 노랗게 표시되어 있는 요거는 다 국립공원입니다. 국립공원, 모약산, 장안산, 웅성봉 이런 식으로 그리고 월성국립. 그리고 여기가 해당 필지고 여기가 서상 IC입니다. 서상 IC에서 11분 거리. 가깝죠? 바로 교통 입지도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도로가 났지 않습니까? 도로가. 통영 대전간 고속도로가 나는 바람에 교통 입지 조건이 굉장히 좋아진 곳입니다. <clears throat> 함양군 서하면, 여기 서하면이거든요. 여기 필지입니다. 여기 해당 필지입니다. 여기 동그라미 있죠? 노란색으로. 예, 봉전리. 자, 해당 필지입니다. 필지는 우전마을 내 지근거리 있습니다. 논골 위에 여기 길이 있는데 길이 여기 끊겨져 있습니다. 도로 나오는 게 아닙니다. 끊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좀 주의해 보셔야 될 게 뭐냐면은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요 부분이 지금 해당 지분이 여기까지는 안 나와 있거든요. 그럼 지식도를 보시면 여기 끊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지분을 사들라야 된단 말입니다. 지분 정리하셔야 됩니다. 사들라야 됩니다. 이거는 지분 정리가 아니고 사들라야 됩니다. 사들라야 됩니다. 이거는 매입하셔야 됩니다. 이 지분은. 그 다음 교통환경, 서상 IC에서 차로 11분 거리. 그 다음에 해당 필지에서 마을버스 정류장까지 20분 거리. 도보 기준입니다. 요거는 차로 기준이고 요거는 도보 기준입니다. 그러면은 봉전 버스 정류장이 나오는데 250번, 421번, 422번, 431번, 432번, 441번이 버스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관광지 정보, 주변 관광지가 이렇게 크게 볼 것은 4군데 정도 되고 나머지 곳도 4곳 정도 됩니다. 여기 보면 그현정도 있고 지리산 자연 휴양림도 있고 함양 일두 고택도 있습니다. 그죠? <clears throat> 지리산 국립공원 차로 한 30분 정도 걸리는데 여기서는 아마 올라가는 데까지 1시간 16분 정도 나와 있습니다. 한 30분, 3, 40분 정도 걸립니다. 이거 황매산 초입입니다. 그렇게 우전기점 초입입니다.
우전마을 기점 초입입니다. 이게 황석산이거든요. 그러니까 2시간 40분 정도 걸리죠. 그러니까 등산 초입이란 말입니다. 그러면 여기에도 여기에 펜션이 어느 조금 있거든요. 나중에 보시면은 여기가 대봉산 휴양림, 휴양밸리. 여기가 차로 32분. 그다음 함양 상림숲 차량으로 30분. 물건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당 물건은 특징은 전원주택 및 펜션 신축용 부지, 함양군 서하면 봉전리 한 필지입니다. 3256제곱미터, 그러면 평수로 985평. 그러면 건축 가능 면적은 1302제곱미터, 평수로 394평. 지목은 답이고 개별 공시가 11,300원입니다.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역 제한구역입니다. 건폐율 용적률 40에 100%입니다. 40에 100%. 남향이고 도로는 있습니다. 그리고 연접되어 있는 건 아닙니다. 약간 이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지분을 사들란다면은 도로는 사유지입니다. 사유지. 건축은 가능하다고 이야기하는데 여기서 반드시 농로 지분 정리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농가민박은 가능하답니다. 펜션은. 농가민박은 충분히 가능하니까 크게 안 짓더라도 충분히 개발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전원주택은 두말하면 잔소리고, 그죠? 그런 식으로 서하면 봉전리 우전마을내 필지고 황석산 등산로 부근 필지고 산내 캠핑장 부근 필지입니다. 토지 정보는 이거는 통과하겠습니다. 여기서 계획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가축사육제한구역 준보조산지입니다. 해당 필지 첫 번째 도로지분 정리 대상, 두 번째 도로지분 정리 대상 여기 이 부분이지요. 그리고 세 번째 도로지분 대상입니다. 이렇게 도로 지분 대상이 세 필지나 있습니다. 요거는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해당 필지지요. 자, 해당 필지에 보면은 여기 여울 펜션이 있고 여기도 펜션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주변에 펜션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는 우전마을, 여기는 반정마을, 여기 원래 원평마을, 황석산 펜션, 이런 식으로 펜션이 많습니다. <clears throat> 해당 필지지요. 해당 필지는 지금 전으로 쓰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토지 작업을 해놓은 데가 많습니다. 지금 여기도 뭐 작업을 해놓은 거거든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나 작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전원주택 수요가 굉장히 많은 지역입니다. 이제는 주 사이디잖아요. 그죠? 앞으로는 이렇게 펜션이 많이 들어갈 겁니다. 세컨 하우스로. 여기가 해당 필지거든요. 해당 필지는 계획관리 지역 안에 있습니다. 지형도를 보겠습니다. 지형도는 주변에 산이 굉장히 많은데, 이 보시면 해당 필지는 다 평지입니다.
그래서 특장점이죠. 이 평지입니다. 평지. 경사 없습니다. 기존 도로 지분 확보가 첫 번째 관건이고, 가격 정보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디스코에서 가진 자료인데 이걸 바꿔보겠습니다. 최저 가격은 37,000원, 최고 가격은 12만 1,000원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매매 가격은 평당 152,299원. 그래서 1억 5천원에 하신답니다. 우수리 떼고 1억 5천. 건축 정보 건폐율 용적 40에 100%입니다. 40에 100%. <clears throat> 정수에는 안 나오는데 여기가 주변에 있는 펜션이거든요. 2층까지 올라가면 다락방 처리되어 있죠. 그리고 2층까지는 가능하단 말입니다. 층수 제한이. 그리고 다락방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의논을 해봐야 되니까. 그리고 이거는 제외하고 단독 가능합니다. 다독 가능합니다. 가구 가능합니다. 공용 가능합니다. 아파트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연립 가능합니다. 다세대 가능합니다. 기숙사 가능합니다. 여기는 펜션 용도로밖에 개발할 수가 없다니까요. 그리고 여기는 일종 근성은 웬만하면 다 되는데 휴게음식점 제과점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종은 다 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매물의 개선 방향은 기존 도로를 이용하는데 농로입니다. 농로. 그럼 도로 지분 확보를 해야 됩니다. 10필지 정도. 그리고 현장 다서 반드시 필요한 물건이고 앞에 필지 요 너무 바로 도로에 연접되는 부분도 토지를 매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전원주택, 물건의 개발 방향은 첫 번째 전원주택, 두 번째 테마 펜션 및 농가주택, 농가민박, 이거는 강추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985평이나 되니까 전원주택 단지 조성지도도 적합할 것 같습니다. 집에 한 세네 채 정도는 들어갈 것 같거든요. 전원주택이 공급된다면 평지이기 때문에. 해당 필지입니다. 해당 필지의 주변에 보면은 이렇게 펜션을 지어놨습니다. 이렇게 비싸게 이렇게 짓지 마라 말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주변에 지금 하나, 둘, 세 개, 네 개 정도가 토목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전원주택 공급될 기거든요. 이 부분이 토지를 사이들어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개발해야 되느냐. 자연의 소리라는 데가 있거든요. 그 가야산에 가보면은 거기 가보시면 어떻게 지어놨냐면은 이렇게 펜션을 지어놨지 않고 이 저자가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거 이런 식의 형태로 지어서 세 채 정도만 있어도 충분히 돌아간다. 그러면 1억 한 5천 정도면 충분히 이 세 채 정도 지을 수 있다. 한 채당 5천만 원 정도 들어가면은 그럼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괜찮지 않겠냐. 농가에 산다고요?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다고요? 아니에요. 소득이 올라와야 됩니다. 그래서 펜션이 가장, 가장 적합한 겁니다. 적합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골에 산다고 환상을 버리시고요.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개발하는 게 안 좋겠나. 한번 가보시고, 가야산에 자연의 소리라고 있거든요. 한번 가보시고 그걸 견학해 보시고 어떻게 꾸몄는지 보시고 개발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보수동은 보수는 130만원 정도 나오고 지도관리 비용은 180만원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현장 사진입니다. 이거는 뭐 저희 멀리서 비춰놨는데 논이니까 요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 정도 되겠네요. 요 정도.